해적의 본거지?
아, 진짜?
어?
뭐야, 왜 이렇게 막, 뭐 썸네일 이렇게 멋지게 만들었어?
아, 여기다 돈 쓰지 말고 여기 음식 좀 써주시고.
우와.
아, 72년 관광지? 어디야?
우와.
어머, 액티비티가 많은데?
아, 저게 인공섬이라고요?
센토사.
저기 섬이에요, 지금?
산토사 섬!
센토사.
와, 섬 왜 이렇게 커?
네, 반갑습니다. 여행이 목마를 때마다 보는 여행 유튜브
아, 웅진고해!
어?
웅진고해입니다. 네, 네팔에 이어서 두 번째로 이렇게 만나 뵙게 되었는데 다시 한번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이게 너무 귀여웠는데.
맞아, 맞아.
저는 지금 싱가포르에 있습니다.
싱가폴.
저는 개인적으로 싱가포르 하면은 배도 떠오르고 항구도 떠오르고 또 도시국가라는 이미지도 떠오르고 잘 사는 나라라는 이미지도 떠오르는데, 이런 뭔가 여행과는 조금 어울리지 않는 이미지를 갖고 있는 이 싱가포르에서 오늘 저와 함께 당일치기로 싱가포르를 완벽히 부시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싱가포르
이렇게 보시는 거.
하겠습니다.
당일로 되나 봐요.
아, 당일 부식이 너무 재밌어. 너무 좋아.
지금 이제 센토사라는 이름이 있지만 그 이전에는요, 말레어로 죽음의 섬이라는 이름으로 불린 그런 곳이에요.
어우, 무서워.
72년 전에는요.
예, 굉장히 낙후한 그런 곳이었는데 집중적으로 싱가포르 정부가 이곳을 관광지로 만들자라고 하면서 지금은 이제 평화와 고요를 의미하는 센토사 이런 이름으로 이제 바뀌게 된 거죠.
네. 야. 센토사라는 표현이 평화와
평화와 고요라는 의미입니다. 네, 맞습니다.
제가 지금 타려고 하는 이 센토사 익스프레스는 센토사 섬을 가로지르는 급행 열차입니다.
열차를 타고 가나 보죠.
열차.
아, 8분밖에 안 걸려요?
걸어갈 수도 있고요. 네, 걸어갈 수도 있고 케이블카 타고 갈 수도 있고 가는 방법 많습니다.
너무 가깝다.
따로 티켓팅은 필요하지 않고 싱가포르에서 대중교통을 탈 때 이용하는 이지링크 카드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우. 제가 알기로는 원래 4달러로 알고 있는데 신기하게 오늘은 요금을 내질 않았어요.
왜요?
왜?
뭐야? 잠깐만.
왜지?
무료예요?
9월까지?
9월까지.
이야.
오. 이게 교통비가 은근 들어요.
아, 잘 돼 있다.
교통비 진짜
그리고 은근
여행 가면.
신경 많이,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요. 신경 많이 쓰이잖아요.
예, 그 안에서는 셔틀버스가 다 무료거든요.
아, 왜요?
들어가면 그냥 마음껏 놀러 다녀라.
어머!
그냥 서비스식으로.
돈 써라. 그렇죠.
우와.
진짜로?
돈 써라 이거죠.
근데 9월까지, 익스프레스는 9월까지만 무료래요.
9월까지.
넘어가는 거.
예, 넘어가는 거.
어.
네, 넘어가는 거.
9월 전에 가야지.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무조건 가지.
바로 예매해야겠는데.
출발이죠. 예. 와, 아니 근데 되게 한국이랑 비슷해요.
지하철 진짜 깨끗하더라고요.
세상에 이거 공짜면 9월 전에 무조건 가야죠.
열차도 귀여워.
여기서 그냥 워터파크 바로 앞이네.
네, 제 앞에 어드벤처 코브가 보입니다. 따로 이 티켓 오피스에서 교환할 필요 없이 여기에 온 이 바코드로 입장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thank you.
약간 용인스럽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어머, 싱가포르 좋다.
우와.
락커는 입구 쪽에도 있지만 여기 파도풀장 쪽에도 있어요. 이쪽이 더 가운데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아, 이거 꿀팁이네요. 가깝대요, 더.
그러네.
한국어 지원이 돼요.
지원이 되네.
아, 한국인들이 많이 가거든요. 네.
이런 진짜 안심되잖아요, 사실.
그럼요, 그럼요.
마음이 편안하다.
마음의 안정, 마음의 평화.
네.
와, 하나에 10,000원이나 하네요. 우선은 이 유스풀인 어드벤처 리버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유스풀이 그렇게 좋답니다.
어머, 그러네.
네.
애기들 너무 좋아하겠다.
와, 와.
들어가 봅시다.
어머.
근데 되게 예쁘게 잘 해놨다.
네.
너무 이쁘다.
여기 어드벤처 코브 유스풀의 장점이자 자랑할 거리는 바로 여기일 것 같은데.
아, 이 워터파크의 자랑거리.
그렇죠.
뭐야, 뭔데?
이겁니다, 이제.
뭔데?
이겁니다. 뭐야? 네.
뭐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뭐야?
메기 보여요? 메기.
어머, 살아있어!
이만해!
아니, 수족관 같은데요?
맞아요. 벽면에 이 수족관이 그대로 연결돼 있어요.
와.
어머, 애기들 너무 좋아해.
물고기가 저기 있는
우와.
안녕.
아이디어 너무 좋다.
지금 저 수영장 안에 있는 거잖아요.
그치? 해저 터널 같은.
이야.
맨날 웃어. 가을이는 맨날 웃어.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겠네요, 진짜.
난리 나겠다.
들어가면 물에서 안 나오려고 합니다.
그렇지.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까 그 보였던 곳 있잖아요.
네.
스노클링도 되는 거예요.
여기네, 여기.
네, 그쪽에서. 그렇죠, 이렇게.
어머, 이게 어떻게 다 돼?
저 수영장 안에서 지금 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 안에서 다.
아니, 저렇게 그냥 있어요, 저렇게?
이걸 스노클링에서 보는 거예요?
그렇죠,
아니, 워터파크에 저런 곳이 있다고요?
다 있는 거예요.
네.
보이시나요? 이 조그만 귀여운 애들?
아이디어 너무 좋다.
아니요, 너무 좋죠.
저거 진짜 생물이에요?
아, 예.
아, 그렇지.
아니, 못 느끼게.
이게 아니야. 아, 잠시만요. 아니, 사람 너무.
믿지를
아니, 너무 신기해.
로봇 아니에요.
안 믿겨서 그래요.
동심 파괴.
동심 파괴 다 했어.
아니, 생물이죠.
우리가 잃어버린 동심을 찾아서 여기 간다라는데.
아, 그러네. 동심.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이디어 너무 좋다.
좋죠.
아이디어가.
네.
어머, 저런 디테일 너무 귀여워.
저거 저거 열어봐야지. 그대로 갔다. 열어봐야지.
뭘 또 예상하지 못했던.
비가.
제 약간 로망이거든요. 여행 가서
아,
저도요.
장대비 맞는 거.
그치, 그치.
저도요. 낭만 있잖아요.
진짜. 예.
아, 진짜요?
낭만 있어요.
예.
굳이.
예?
굳이.
감성 있잖아요.
잃어버린 동심. 우리 어릴 때 비 맞고 살았잖아요.
그렇지. 잃어버린 동심이지.
알죠? 우리 어릴 때 비 맞고 다닌 거 그냥.
예.
잃어버린 돈.
예, 동심 좀 찾으세요.
면역력이 좋으신가 봐요.
나 저런 게 너무 멋있잖아요.
저도요.
예, 비 맞고 하는 거. 근데 너무 오는데?
우와.
와. 아, 근데 저 생각보다 많이 오잖아.
잠깐만. 너무 오는데?
야,
아니.
비가 너무 와요.
워터파크가.
아니, 워터파크에서 비 맞는 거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이 정도는 아닌데? 이거 뭐 때려 맞는데, 이거?
예.
저거 비따기라고 있어요, 비따기.
아, 모든 명소가 중단된대요.
아, 진짜?
위험하니까.
적당히 안 오네.
아, 날씨를 잘 체크하고 가셔야겠네요. 저거 막 깨끗한 거 봐, 지하철.
아, 그 되게 깔끔하다.
예.
그 얘기는 들었어요. 싱가포르 되게 깔끔하다.
진짜 깨끗해요.
이쪽에 이 Good Old Days라는 곳에서 나름 적당한 가격에 또 이 싱가포르 전통 음식인 락사라는 게 있대요. 그래서
낙사가
락사 뭐야?
아,
뭐지?
락사?
락사.
우리나라에 라면이 있다면 싱가포르에는 락사가 있습니다.
락사.
락사?
아하.
네, 해물 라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우, 해물라면 너무 좋아해.
물놀이 하고 저거 먹어야 돼.
여기가 Wings of Time이라는 곳인데
Wings of Time? 아, 세상에나.
우와.
저런 거 봐야 된대요, 싱가포르 가면.
야,
맞아요. 야경이랑 이런 거.
우와, 우와, 새가 막 날아다녀요.
어.
저 뭐야, 레이저예요?
그게 지금 이렇게 또 리뉴얼을 한다고 아쉽게도 안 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은 안 하나 봐요.
아, 아직 개장이 안 됐구나.
코로나 때문에 지금, 예,
아, 아유, 근데 코로나 있어, 정말.
네, 어쨌든 이제 제가 점심을 먹으려고 하는 곳은 여기입니다. Good Old Days Restaurant. 여기인데
아, Good old day.
유명한 데인가?
되게 넓은데? 뭐 푸드코트 같은 데인 거.
진짜.
그런 곳이에요. 네.
노냐 락사? And one Coke. Yeah. Okay.
16,000원 가격이 조금 우리랑 좀 비싸다.
어, 매콤할 것 같아.
우동인데?
우선 이 노냐 락사라는 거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왜? 맛이 어떠세요?
너무 맛있는데?
아니, 그냥 그러니까 어떤 맛이에요?
이 락사가 호불호가 엄청 강하다고 들었는데 강할 것 같긴 해요. 근데 저한테는 호인 것 같습니다.
약간 똠양꿍 느낌인가요? 그러면 뭐 무슨
이거 좀 맛있다가 말고.
표현해 주세요.
약간 코코넛 느낌이 나는데 그 느낌이 로제 떡볶이
그렇지, 그렇지.
어?
같은 느낌이거든요.
좋은데?
근데 로제와 상상은 잘 안 가긴 해요.
코코넛 느낌의 로제 떡볶이요?
근데 약간 고소한 맛이랑 풍미가 조금 더 좋을 것 같은데.
그 코코넛 밀크 그 특유의 그 미끌미끌한 그 맛이 있어요. 고소한 그 맛.
아, 미끌한 맛.
아, 이거 먹방 끝인가요? 아, 또 입 짧네. 웅진고에이.
즐거운 상상 채널 S.